불로 정화하고 깨끗한 세계를 세우라.
어떤 시간과 공간에 계시는 관리자님이 들을진 몰라. 아, 이런.
정화 이었나?
그 오물을 떼어내주지!
효율적인 대처로 개체를. 참고로 기계는 입에 쉽게 하지 않아요.
으라차! 네, 반드시 집행하겠습니다.
보시다시피 앞에 무방비해진 개체가 있네요.
참회하게 되리라.
약해 빠져서는
좋아.
울릴 때마다 네 업을 떠올려라.
개체의 유효한 속성을 정확하게 간파했습니다.
알겠어.
제 예상만큼 관리자님의 능력이 우수하다는 것이 증명되는 것 같아 다행이군요.
뭐가
상태가 좋지 않은 직원이 보입니다. 높은 확률로
꿰뚫어 주겠네.
여기
깨어라. 이 돌이 기꺼이 그대에게 가서 맞기를!
직원들이 우세한 환경에 있습니다. 관리자님이 제 말을
정화!
다 죽어라.
침묵하라.
직원들이 우세한 환경에 있습니다.
꿰뚫어 주겠네.
관리자님이 제 말을 집중해서 듣고 있었다는 결과겠죠. 이런